요즘에 지금 귀뚜라미를 많이 잡으러 다니고 있습니다. 전에는 윤활제를 썼는데 오늘은 소리가 귀뚜라미가 심하게 울어서 송풍팬 탈거하고 구리스 바르고, 여기 바를 게 중요할 게 아니라 저기 안에 발라야 돼. 자, 음. 여기 베어링. 자, 여기 베어링 쪽에 구리스를 발라서 이제 송풍팬을 조립하면 끝! 자, 이렇게 해서 구리스 발라서 꼈고, 이제 모터 결합. 삼성은 이게 플러스가 아니라 육각 드라이버입니다. 펜치. 자, 과연 귀뚜라미 소리가 잡혔을까? 백 퍼센트입니다. 자, 이제 귀뚜라미 잡았으니까 테스트. 자, 가장 세게 돌고 있습니다. 귀뚜라미 안녕.